안녕하세요. 이번 스쿼드는 맨유 스쿼드 모음입니다. 백억에서 천억까지 볼 거예요. 영상의 순서는 사이삼일 스쿼드를 백억에서 천억까지 본 후에 오이삼 스쿼드를 백억에서 천억까지 볼 예정입니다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사이삼일을 볼 거고요. 백억 스쿼드입니다. 교육 포그바를 넣은 이유가 재료값이라 가격 대비 괜찮아요. 돈 있으면 물론 유로 시즌이 교육보다 좋아요. 어, 이 스쿼드는 기간 한정 케미를 받게 만든 스쿼드로 보시면 됩니다. 맨유 단점이 나니를 제외하면 성능 있는 윙어는 돈이 좀 비싸요. 그건 감안하셔야 되고요. 나니를 제외하고 윙어로 쓸만한 맨유 선수는 베컴, 조지 베스트, 호날두 정도인데 롤 시즌 린가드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해요. 그래도 쓸만하고요. 그리고 스쿼드에서 반더베이크보다 수비적인 선수를 원하면 이십일 챔 맥토미니를 쓰셔도 무관한데 저는 반더베이크 쓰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건 선택이에요. 그 다음은 백육십억 스쿼드고요. 공미에 루니 대신 방탄 에릭센 오카를 넣으셔도 무관해요. 에릭센은 슛이 좋은데 몸이 좀 약해요. 공미에 좀 튼튼한 걸 원하시면 루니를 선택하시고 양발에 슛 좋은 선수를 원하시면 에릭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금액대부터는 반더베이크 대신 에프에이 슈바인슈타이거 오카를 가져가셔도 괜찮아요. 연계와 감차는 슈슈가 위고요. 수비적인 부분과 디슛은 반더베이크가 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 이백억 스쿼드고요. 나니를 육 화로 올렸어요. 포그바의 시즌을 바꿨는데, 어, 이 단계는 나니만 육 화로 올리고, 어, 나중에 포그바를 유로 오 화로 한 번에 올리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중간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. 낮은 금액대에서 톱은 칸토나가 가장 무난할 것 같아요. 금액도 적당하고요. 성능도 무난무난한 느낌이어서요. 이백오십억은 이렇습니다. 방탄 슈슈가 약발이 삼이지만 잘 나온 카드라 반더베이크 대신 써줄만 하다고 생각해요. 다음 삼백이십억입니다. 오카 아니었던 애들 강화 단계를 올렸어요. 루크쇼와 호날두요. 여기서 호날두는 키퍼 급여 조절 후에 엘엔 조지 베스트 삼 카 정도 쓰셔도 괜찮아요. 그 다음은 루니를 올리는 건데요. 엘엔 시즌을 쓰냐 아니면 브이티알 육 화를 쓰냐 차이입니다. 만약에 엘엔 시즌 삼 카를 쓰면 이런 식으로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삼백칠십억 정도가 들죠. 만약에 루니 육 화를 쓰고 스쿼드를 만들면 이렇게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실질적으로 사백오십억 정도 들 거예요.
다음은 오백육십억 스쿼드고요. 슈슈를 오카로 올렸어요. 여기서부터는 확실히 중앙이 단단해져요. 슈슈 감차가 좋으니 잘 활용하시고요. 다음 육백억 스쿼드예요. 포그바를 에프에이 시즌으로 올렸습니다. 이제 전체적으로 스쿼드가 튼튼해졌으니 공격 쪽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칠백억 스쿼드고요. 칸토나를 우선 방탄 시즌으로 올렸어요. 지금 급여가 이가 남는데 어, 이건 나중에 월드컵 시즌 바란을 넣어서 어, 이런 식으로 칠백오십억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다음 천억 스쿼드고요. 나니를 칠 카로 올렸어요. 브이티알 나니는 맨유의 희망이에요. 꼭 써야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가성비 있고요. 이후에 이 스쿼드를 바탕으로 톱 호날두를 많이 투자한 스쿼드를 만든다면 바란을 유로 시즌으로 낮추고 이십일 토티 호날두나 이십이 토티 호날두를 넣어서 어, 이렇게 스쿼드를 만들 수 있어요. 대략 이천사백억 정도가 필요할 것 같아요. 키퍼나 풀백은 육 화 이상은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오이삼 스쿼드를 볼 건데요. 어, 앞에 스쿼드랑 비슷해요. 근데 이건 또 당연한 거겠죠? 아무튼 우선 백억 스쿼드고요. 팀 케미를 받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. 맨유에서 스위퍼는 이십일 챔 카제미루나 이십일 챔 맥토미니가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 둘 중에 취향에 따라 골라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케미 받는 걸 좋아하시면 이십일 챔 맥토미니가 좋겠어요. 칠 카가 강화 배율 때문에 묶여 있는데요. 사십억이면 선착순으로 살 수 있어요. 이십일 챔 맥토미니 칠 카를요. 백육십억 정도로는 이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톱이 너무 싼 게 아니냐 할 수 있는데 금액대를 이제 천천히 올릴 거잖아요. 발전하는 스쿼드여서 그런 거예요. 그 다음 이백오십억인데요. 톱을 칸토나 썼고요. 팀 특성 케미를 버리고 조지베스트를 썼어요. 맨유 팀 특성 케미가 막 엄청 좋다? 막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버릴만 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다음 삼백사십억 스쿼드입니다. 나니를 올렸고 루크쇼를 은카로 올렸습니다. 중미로 베론을 제외했는데 느린 편이긴 해서 이게 고강 때리는 게 아니면 좀 답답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수비 스탯이 좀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슈바인스타이거, 포그바 조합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. 아, 물론 엠씨 베론 금카같이 좋은 거 쓰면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런 건 예외고요. 다음 사백이십억 스쿼드입니다. 반더베이크 대신 방탄 슈슈 사카를 넣었고요. 카제미로 강화 등급을 사카로 올렸어요.
다음 오백오십억입니다. 슈스를 오 카로 올렸습니다. 다음 육백억입니다. 포그바를 에프에이 시즌 포그바로 올렸어요. 다음 칠백오십억입니다. 칸토나를 방탄으로 바꾸었고 키퍼의 급여를 낮추면서 우측 풀백에 애슐리 영을 넣었어요. 달로와 애슐리 영은 공격시 크로스 퀄리티 차이가 분명해요. 파이브백은 풀백이 좀 중요하잖아요. 급여 이십이에 과투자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애슐리 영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천억입니다. 스쿼드는 이렇고요. 바란을 육 화로 올렸어요. 그리고 애슐리 영을 오 화로 올렸고요. 나니도 칠 화로 올렸어요. 어, 이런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될 듯해요. 스쿼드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튼튼한 스쿼드라 봐주시면 되고요. 아, 물론 중미의 슈슈가 약발이 삼인 게 단점이긴 해도 슈슈가 패스도 괜찮고 수비도 약간 무난하고 감아차기가 괜찮으니까 약간 상세는 될진 모르겠지만 그나마 괜찮다고 보고요. 그래도 약발 삼은 좀 크죠? 지금까지 사이삼일과 오이삼 맨유 스쿼드를 백억에서 천억까지 봤고요. 그 외에 의뢰 관련 스쿼드는 따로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에요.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